예, 저는 이흥우 교수님 실험실 생체방어 연구실의 강병훈 조교라고 하고, 저는 의과학대학원 석박통합 과정에 있고, 여기 뒤에 있는 4명은 저랑 이제 앞으로 11년 같이 할 학생들입니다. 먼저 이제 저희 연구실 소개하고 그 다음에 사전 연구 수행한 과제랑 연구 계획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실험실 교수님 이제 이흥 교수님이고, 그리고 저희 실험실은 이렇게 좀 여러 명의 그 박사랑 박사후 연구원이랑 박사 과정생들이 모여서 같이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원래 저희는 그 female reproductive organ인 그 질 점막이 있잖아요. 그 질 점막에서 헤르페스 감염에 의해서 그 어떤 세포들이 중요하고 어떤 사이토카인들이 중요한지 먼저 연구를 하다가 최근 이제 이걸 다 끝내고 최근 한 3년, 4년 이내로 지금 brain tumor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뇌종양 내에서 가장 악성도가 높은 교모세포종, glioblastoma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논문 두 개를 가져와 봤는데요. 먼저 지금은 워싱턴 대학교에 있는 박창은 박사님이 2021년도에 그 brain tumor 내에서 일반적인 T세포가 아니라 감마델타 T세포가 그 hypoxia 때문에 상당히 immunosuppressive하고 이걸 억제해주면 감마델타 T셀이 다시 세포 독성을 띄어서 brain tumor를 먹기 때문에 생존이 오래 간다라는 것을 밝혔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최근에 제일 나온 논문으로 말씀드리면 이것도 이제 교모세포종 내에서 김현진 박사님이 혈액을 돌고 있던 monocyte라는 단핵구가 그 조직으로 와서 macrophage로 분화되는데, 특히 그 대식세포 중에 CD169이라고 하는 수용체를 발현하는 macrophage가 그 교모세포종 내에서 그 항종양 면역 반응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 후속 연구로 저희 실험실에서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것은 처음에 이제 박정은 박사님이 밝혔던 감마델타 T세포가 세포 독성을 가지는데 어떻게 하면 감마델타 T세포를 그 엔지니어링해서 어떤 수용체를 발현하거나 아니면 사이토카인들을 더 발현시켜서 얘네들을 더 이제 교모세포종의 항종양 면역 반응을 올릴 수 있도록 다시 주입을 해서 생존을 개선시킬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다른 방법은 지금 이제 올해 졸업하시는 세 분의 박사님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연구인데, high glucose나 high salt처럼 저희가 식생활에서 먹을 수 있는 다이어트 상황에서 이 다이어트 상황이 장내 미생물의 균총을 바꾸고 이 바꿔진 균총으로 인해서 교모세포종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런 해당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 건지, 그리고 이게 항종양 면역 반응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 건지 최근 이 두 개를 주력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의 설명이었고 앞으로 이제 학생 2명이 나와서 발표를 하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K18번 교모세포종 내 면역세포 규명에 대한 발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사전연구 결과를 요약해서 말씀드리겠고 뒤에서 오윤진 학생이 그 앞으로의 연구 계획을 말씀드릴 계획입니다. 네, 먼저 교모세포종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아보기 전에 면역학에 대해서 기본적인 지식을 쌓아가자는 그런 생각에서 시작하여서 그 사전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대부분 알고 있겠지만 기본적인 병원체에 대한 면역 반응에 대한 설명입니다. Innate immunity와 adaptive immunity, 선천 면역과 후천 면역에 대한 설명이고, 먼저 microbe가 그 상피세포를 뚫고 들어오면은 위와 같은 그 여러 가지 세포들이 작용하여 비특이적으로 선천 면역을 진행하는데, 만약에 clearance 된 병원체에 대해서 이후 adaptive immunity가 특이적으로 작용하게 되어서 B세포와 T세포가 대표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두 면역에 대한 그 시간 단위는 innate immunity는 시간 단위, 그 다음에 adaptive immunity는 일 단위로 일어나게 되는 면역 반응입니다. 이후 adaptive immunity는 크게 humoral immunity와 cellular immunity로 나뉘게 되는데요. Humoral immunity는 체액성 면역으로 B세포가 주를 이루는 면역 반응이고, 세포독성 T 림프구에서 발달된 T세포가 cellular immunity를 구성하게 됩니다. 네, 이거는 일괄적인 면역 반응에 대한 과정입니다. 먼저 감염이 되게 될 경우 이 병원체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상피세포를 뚫게 되고 innate immunity가 그 활성화되게 되면 대식세포나 수지상세포와 같은 세포들이 그 병원체를 잡아먹고 표면에 병원체를 항원을 제시하게 되면은 이 항원을 helper T세포가 그 lymph node에 전달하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아까 체액성 면역과 그 세포성 면역이 진행되게 되고 결과적으로 기억세포와 형질세포로 분화하게 되어서 기억세포는 2차 면역 반응에 관여하기도 합니다. 최종적으로는 종양 면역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Tumor라고 불리는 이 tumor는 그 swelling이라는 라틴 언어에서 유래된 단어이고, tumor와 cancer의 차이점은 tumor 안에 cancer이 속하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tumor는 benign이랑 malignant로 나뉘게 되고 한국어로는 양성 종양, 그 다음에 악성 종양입니다. 그리고 악성 종양이 malignant tumor에 해당하는 것이 cancer라고 칭하게 됩니다. 위의 사진은 이 tumor가 발달하게 되는 과정인데, 먼저 저기 initially modified tumor cell이 형성이 되게 되면 추가적으로 주변에 benign tumor들이 형성이 되고, 이게 만약 팽창하게 되어서 전이 가능한 상태가 되게 될 경우 cancer라고 칭하는 malignant tumor 상태로 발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 사진은 이 종양이 발달할 경우에 저희 인체에서 진행되는 면역 과정인데, 병원체에 대한 면역 과정과 차이점은 크게 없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첫 번째는 cancer cell antigen이 release 되게 되면 수지상 세포가 이를 잡아먹어서 항원을 제시하고, 이 항원에 대해서 T셀이 발달하게 되면 이 암세포를 죽이는 그런 원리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옆에 초록색 글씨랑 빨간색 글씨로 나와 있는 여러 molecule들은 이 빨간색에 해당하는 molecule들은 암세포가 숨는 데 이용되게 되는 molecule이고, 그리고 면역 반응을 활성화시키는 데 사용이 되는 게 바로 저 초록색의 molecule들입니다. 사진은 참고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집중연구 계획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사전 연구에서 면역학에 대한 기본 지식을 쌓았다면 1월 9일부터 11일까지는 이 사진에 보이시는 교모세포종과 관련한 공부를 하게 될 것입니다. 내용은 뇌종양이란 무엇인가, 즉 뇌종양의 정의와 뇌종양 중 교모세포종이란 교모세포종의 특징, 그리고 그럼 이 교모세포종이 어떻게 연구되고 있는지, 교모세포종의 연구 동향은 즉 교모세포종 관련 논문 리뷰 토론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교모세포종에 대한 공부를 마치고 1월 12일부터 1월 15일까지는 조교 선생님과 동물 모델 설명 및 동물 모델 실습을 할 계획입니다. 실험실에서 사용하는 모델은 injection 모델과 자연 발생 모델이 있는데, 저희는 injection 모델을 활용해 특히 뇌종양 세포 중 GL261을 사용해 보이시는 것처럼 bregma와 2mm 떨어진 injection point를 뚫고 생존을 관찰하고자 합니다. 생존 관찰뿐만 아니라 뇌를 적출해서 뇌에 있는 면역세포 분포를 분석할 계획입니다. Brain isolation은 brain을 적출해 효소를 통해 조직을 Percoll로 밀도를 구별하고 항체를 분리한 뒤 면역세포 분석을 할 예정입니다. 더 나아가 나온 결과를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분석해 볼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